안녕하세요, 테스형입니다. 여러분, 저 따라해보세요. 자, 손으로 배 잡아볼까요? 지금 잡히는 거, 그거 다 제가 없애드릴게요. 10분 동안 총 12가지 동작으로 여러분들 뱃살 제가 전부 다 제거해드릴게요. 가볍게 따라하고 일주일 뒤 얇아진 뱃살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10kg, 여러분들의 10인치 저 테스형이 책임지고 없애드릴게요. 테스형만 따라오세요!
오늘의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동작들이 바닥에서 눕거나 엎드려서 진행합니다. 허리를 다치지 않게 주먹을 이용하고 손목 보호를 위해 수건을 접어 손 두 덩 쪽에 두거나 주먹 쥔 자세를 이용하여 다치지 않게 운동하는 게 핵심입니다. 특히 상체를 들어올리는 크런치 동작을 할 때 턱을 목 쪽으로 가볍게 잡아당겨서 앞목에 자극을 주어 뒷목을 보호해주세요.
네, 복부 운동하기 전 한 발 서기를 해주세요. 이때 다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복부랑 엉덩이 힘을 꽉 잡고 한 발로 서주시면 됩니다. 네, 테스형도 벌써 지금 중심을 못 잡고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한 발 서기를 해주시되 허리가 뒤로 눕지 않게 반듯하게 서고 버텨주시면 됩니다. 복부랑 엉덩이 힘을 주고 한 발로 버텨주시면 돼요. 자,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버티고 한 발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계속 들고 계셔야 돼요. 이번엔 손까지 이렇게 박수 치면서 움직여 볼 거예요. 자, 다시 한 발 버텨주시고 그리고 숨 먹고 내쉬면서 박수 치면서 버텨보세요. 다리가 구부러지지 않아야 하고. 와, 이거 말이 안 나온다. 복부, 엉덩이 힘을 주고 계속 버텨주세요. 와, 양쪽을 다 한 발씩 서면서 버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바로 누워주세요. 자, 가볍게 누워서 손 허벅지 앞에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구부리고 내려줍니다. 다시 구부리고 내려주세요. 목을 움츠리지 않게 요만큼만 올라와 주셔도 됩니다. 허벅지를 손으로 밀어주세요. 밀어주시고 밀어주시고 밀어주세요. 복부를 살짝 움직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손 겹치지 마시고 이렇게 붙여서 목 뒤에를 받쳐주세요. 자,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구부려주시고 내리고 구부려주시고 내리고 구부려주시고 내리고 구부려주시고 내리고 계속 반복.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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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움직여주세요. 시선은 무릎 사이를 보시면 됩니다. 한 번만 더. 오케이, 천천히 이대로 쉬고 계세요. 손을 아직 내리면 안 됩니다. 목을 끌어들이지 않아야 됩니다. 여기서 옆구리까지 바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시작! 살짝 구부리고 그대로 오른손을 펼쳐서 펴주세요. 숨 먹고 왼손을 펴주시고 오른손, 왼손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숨 먹고 숨 먹고 숨 먹고. 내 손을 뻗는 부분을 정확하게 쳐다보세요. 와, 네, 여기서부터 복부 자극이 들어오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안 들어오신다고요? 제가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 다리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 그대로 숨 먹고 내쉬며 들고 들 때 반대다리 쓱 반대다리. 여기서는 복부가 무조건 들어올 거예요. 허리 아프신 분들은 들고만 계시면 됩니다. 계속 반복 반복. 오케이. 와, 배 찢어질 것 같아요. 와, 이 느낌 좋아요. 오, 좋습니다. 자, 손! 엄지손가락을 엉덩이에 붙여주시고 다리를 아까처럼 90도 들어주세요. 숨 먹고 숨 먹고 숨 먹고. 이때 무릎을 최대한 가슴 쪽으로 끌어들여 주시면 됩니다. 숨 먹고 숨 먹고 내쉬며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아, 나는 이래도 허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주먹을 엉덩이에 붙이고 이렇게 다리를 뻗어주시면 복부의 자극이 강하게 들어올 거예요. 오케이. 자, 디테일한 부분은 조금 떨어진다고 해도 약간 빠르게 움직여주시면 좋습니다. 자, 상체 들어주시고 아까처럼 손 머리 뒤에 다리 90도 내쉬며 계속 움직여주세요. 여기서부터 슬슬 한계가 보일 거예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테스형이 같이 하고 있으니까. 우, 우, 붙단다. 우, 우, 와, 와, 아, 초식에 진짜 안 가네요. 오, 오. 자, 쉼없이 다시 다리 뻗는 동작, 상체 구부리는 동작 그대로 트위스트. 아, 지금부터는 그냥 움직여주세요. 오. 다리를 다 뻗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 뻗으실 분들은 아예 완전히 디테일하게 속도도 무시하고 뻗어주셔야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그냥 이렇게 돌려주기만 하셔도 폐 자극이 잘 들어올 거예요. 계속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와, 아, 휴식 없이 바로 엎드려 주시면 돼요. 네 발 디는 자세. 오! 바로 숨 먹고 내쉬며 다리 킥, 다리 킥, 킥, 킥. 이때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 잘 잡아놓고 다리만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오, 다리를 뻗는 것만으로도 복부가 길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내쉬며 내쉬며 계속 뻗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엉덩이 붙이고, 와, 잠깐 10초만 쉬었다가 다시 자세 만들어주세요. 금방 끝나요. 숨 먹고 내쉬며 왼다리 오른팔 들고 잠깐 버텨보세요. 다리가 무너지지 않게 최대한 뻗어주시면 됩니다. 허리가 활처럼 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때는 팔다리를 너무 들어서 그래요. 앞뒤로 뻗고 특히 왼손까지 뻗고 30초만 버텨보세요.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 한번 끊었다가 아, 확실히 복부가 힘들지만 하고 났을 때 제일 보람찬 부위인 것 같아요. 자, 반대쪽으로 오른다리 뻗고 양손을 각자의 방향에서 최선을 다해서 뻗어주세요. 이때 고개가 떨어지는 분들은 떨어지지 않게 계속 밀어주셔야 됩니다. 다리 너무 들지 않게 뒤로 쭉 뻗고 내쉬며 숨을 쉬어주세요. 뭔가 아까보다 힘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버티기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30초 한 시간이 이때는 정말 긴 것 같아요. 자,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운동이 정말 힘들고 손목이 조금 아플 수 있어요. 주먹을 쥐고 하셔도 됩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 다리를 하나 뻗어주시고, 그리고 내쉬면 무릎을 살짝만 들고 버텨주세요. 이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살짝 놔주시면 됩니다. 들고 버텨만 보시면 돼요. 무릎 높이는 한 1cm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너무 힘들면 살짝만, 그쵸? 후, 이러고 버티는 거예요. 여기서 손목이 괜찮으면은 이러고 버티는 거예요. 후, 버티는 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허리가 활처럼 휘지 않게 딱 몸을 반듯하게 잡아주세요.
우! 와. 우. 와. 10초 휴식하고 반대쪽으로 와볼게요. 반대쪽은 정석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숨 먹고 시작! 허벅지, 복부, 엉덩이 전부 다 힘이 들어갈 거예요. 와, 뭔가 힘들지만 제일 보람찬 운동이에요. 가슴을 반듯하게 여기서부터 어깨가 말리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나 너무 힘들다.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대로 버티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따가 이제 플랭크랑 이을 거거든요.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우! 쉬었다가 이제 본격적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플랭크를 들어갈 겁니다. 팔꿈치 붙여주세요. 내쉬며 쫙! 몸을 반듯하게 만들어주세요. 어깨가 뭉치지 않게 팔꿈치랑 주먹에 힘을 가득 쥐고 바닥을 밀어주세요. 엉덩이, 허벅지, 복부에 힘만 해주시면 됩니다. 와, 나 그래도 플랭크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무릎만 살짝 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목소리가 떨리는 분들은 정말 잘하고 계신 거예요. 5, 4, 3, 2, 1. 내려놓고 안 끝났습니다. 마지막 하나 더 손바닥 붙여주시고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시작! 네, 제일 마지막 단계 플랭크 허리가 활처럼 휘지 않게 조금만 힘내주세요. 이게 진짜 끝이에요. 이때 날개뼈가 죽지 않게 쫙 밀어주시고 뒤꿈치 힘이 길어지게 정수리도 길어지게 계속 버텨주시면 됩니다. 다 왔어요. 와, 오, 여러분 진짜 이거 다 하신 분들은 무슨 일을 해도 성공하실 거예요. 오, 오, 아, 오, 오. 마무리 스트레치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 와, 여러분들 진짜 대단하세요. 후. 가볍게 엉덩이를 붙이고 이마를 바닥에 붙여주세요. 코로 숨을 깊게 먹고 내쉬며 온몸의 긴장을 다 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무릎을 살짝 뒤로 빼고 허리랑 골반을 탁 풀고 앞에를 봐주세요. 배 앞쪽이 가볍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목은 너무 들지 않아도 괜찮아요.
천천히 몸을 돌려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복부 운동 끝내봤습니다. 자, 복부 불타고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너무 잘하고 계신 거고요. 도중에 내가 만약에 허리가 아프다 아니면 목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운동의 횟수를 조금 조절하시고 아니면은 올라오는 높낮이를 조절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보호, 네, 아유, 말하기 힘드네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운동 중에 너무 힘들거나 아니면 허리, 어깨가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 높낮이를 조절해 주시고 그리고 운동의 횟수를 조절해 주시는 등 강도를 약간 낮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서 걸어드린 영상, 네, 전신 유산소 영상이죠. 그 유산소 영상을 본 이후에 이 운동을 해주시면 전신 유산소와 함께 복부 지방까지 빠지는 효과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테스형이었습니다.